안녕하세요, 홍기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농구코트에 그려져 있는 라인에 관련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구코트의 라인은 boundary line, 즉 베이스 라인과 사이드 라인이 있고요. 주요 division line으로는 하프 라인, 3점 라인, free throw line, free throw lane line, 그리고 no charge semicircle 등이 있습니다. 또한 농구코트의 라인은 제각각 거기에 따른 룰이 수반되는데요. 예를 들면 하프라인에 관련된 룰은 백코트 violation과 8초 violation, 그리고 24초와 14초의 공격 제한 시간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Free throw line은 슈터와 배열된 선수들의 variation과 paint zone의 3초 violation, 그리고 no charge semicircle은 block과 charge 판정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Boundary line은 터치아웃과 5초 violation, 그리고 경기 지연에 관련하여 technical foul을 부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선 boundary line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G의 유병훈 선수와 모비스의 송창용 선수가 볼을 잡으려고 경합하는 중 먼저 볼을 소유한 유병훈 선수가 코트 밖에 넘어져 있던 송창용 선수의 몸에 볼을 던져 아웃시켰는데요. 이때 볼의 소유권은 어느 팀일까요? KBL 규칙 제23조 2-2에 따르면 경계선상이나 경계선 밖에 있는 선수에 다 볼이 out of bound가 되면 그 선수가 볼을 out of bound 시킨 것으로 간주한다. 따라서 송창용 선수의 터치아웃으로 LG의 볼이 선언되었습니다. 참고로 심판은 코트와 같습니다. 심판이 코트 안에 있을 때 볼이 터치된다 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심판이 라인을 밟고 있거나 코트 밖에 있을 때 볼이 터치되면 out of bound가 되는 것입니다.